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두려움과 힘든 일로 작아지는 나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수님 날 부르시네. 땅속 깊이 숨겨져 있는 천국의 보물 찾아서 떠나볼까. 예수님과 놀라운 일이 펼쳐지는 곳으로 예수님과 함께 캠핑 떠나자. 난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신비한 모험 예수님과 함께 캠핑 떠나자. 날 사랑으로 먹이시고 새 힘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Let's go 즐거운 캠핑 캠핑 with Jesus. 두려움과 힘든 일로 작아지는 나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수님 날 부르시네. 땅속 깊이 숨겨져 있는 천국의 보물 찾아서 떠나볼까. 예수님과 일이 펼쳐지는 곳으로 예수님과 함께 야호! 캠핑 떠나자. 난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신비한 모험 예수님과 함께 야호! 캠핑 떠나자. 날 사랑으로 먹이시고 새 힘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야호! 캠핑 떠나자. 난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신비한 모험 예수님과 함께 야호! 캠핑 떠나자. 날 사랑으로 먹이시고 새 힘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Let's go 즐거운 캠핑 야호! 캠핑 with Jesus.
나는야 세림한테 돈을 걷는 사람. 나는야 욕심쟁이 누구든 상관없지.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때로는 내 생각대로 하기보다 친구를 한 번 더 생각해보자. 때로는 내 욕심 채우기보다 주님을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욕심 많은 내게 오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시네. 부끄러운 내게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네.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제는 나 주님만 생각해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하시는 예수님, 주님만 따를래요. 내 손 잡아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달콤달콤 솜사탕 같은 내 맘, 오 좋아 좋아. 가득가득 사랑이 한가득 넘쳐요. 예수님 말씀으로 딱딱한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 사랑으로 듬뿍 외로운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달콤달콤 솜사탕 같은 내 맘, 오 좋아 좋아. 가득가득 사랑이 한가득 넘쳐요. 예수님 말씀으로 딱딱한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 사랑으로 듬뿍 외로운 내 맘이 스르르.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예수님은 나의 에너지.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들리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게로 와 예배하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으로 불러주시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요. 들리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게로 와 예배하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으로 불러주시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요. 감사하며 예배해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이 세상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은 캄캄했어요. 캄캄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시간은 낮이에요. 환하게 내리쬐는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쉿, 조용하고 캄캄한 시간은 밤이에요. 이렇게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그러자 하늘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푸르고 맑은 하늘에 둥실 솜털 구름이 떠올랐어요. 몽글몽글 흰 구름은 포근한 하나님의 품을 닮았어요. 이렇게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땅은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자라나게 하여라.
쑥 커다란 나무들과 풀들이 자라났어요. 뾰롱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났어요. 하늘하늘 피어나는 꽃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피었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어라.
그러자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과 별들이 환하게 비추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따사로운 햇빛이 포근하게 감싸주었어요. 초롱초롱 달과 별들이 보석처럼 반짝였어요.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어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 다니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 날아다녀라.
그러자 물고기들과 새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들아, 바다에 가득하여라.
새들도 하늘에 가득하여라.
슝슝 물고기들이 신나게 헤엄쳤어요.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여러 동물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사자가 멋진 갈기를 뽐냈어요. 뿌, 코끼리가 시원하게 물을 뿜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잘 돌보며 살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이렇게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분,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